안녕하십니까. 오늘 칼빈의 국경요 제사 권 외적 방식과 수단에 대해서 제일 장 모든 경건한 자의 어머니로서 연합이 필요한 참된 교회 이십삼 절입니다. 신자는 언제나 죄사함을 구해야 한다. 교회에 대해서 허물을 용서한 신뢰들. 이 파트가 그 부분이에요. 옛날 노바티아누스파가 이런 신자는 언제나 죄사함을 구해야 하고 또 용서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시벌과 해벌인데요. 헌법의 표현에 의하면 교회법에 그것을 거부했어요. 그리고 이런 식의 교회의 형태를 또 주도했던 그룹이 에, 후에 도나투스입니다. 도나투스. 어떤 식이냐면 당연히 속사도 시대 교회에는 핍박이 있었고 그 가운데서 순교를 하신 분도 있지만 배교를 한 사람도 있죠. 예수님의 이름을 부인하고 그 덕에 목숨을 건진 사람도 있어요. 또 옥 재다가 풀어진 때도 있으니까 풀어집니다. 풀어지면 교회로 돌아와야 되는데 거룩한 보편 교회는 그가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고 진실로 사죄하면 그대로 받았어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있는 세력이 도나투스인데 뭐냐면 안 된다. 이분들은 받은 세례를 부정했으므로 세례도 다시 줘야 된다. 이런 부분이 재세례, 후대 이제 재세례파의 원시적 형태죠. 종교개혁 시대에 칼빈이 논박했던 재세례파의 원시적 형태인데 세례를 두 번 주자. 그때 이제 칼빈은 어거스틴의 원리를 따라 세례는 세례를 주는 자의 거룩성이나 세례를 받는 자의 거룩성이나 세례 자체의 거룩성에 기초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거룩성에 기초한다. 그 원리로 재세례를 금지해야 된다고 반대했어요. 어거스틴도 마찬가지고 칼빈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어요. 세례를 어떤 감독님, 주교에게 받았는데 그 주교가 로마 군병에게 붙잡혀서 배교를 했어요.
도나투스파는 너에게 세례를 준 사람이 이미 배교를 한 경험이 있으니 너도 재세례 받아라 이렇게 된 거야. 아, 세례를 받은 자는 아무런 그런 음, 예수님 배교한 적이 없는데 세례를 베푼 자가 배교를 했다 해서 그 주교에게 받은 세례를 부정하고 재세례를 받으라 한 게 재세례파하고 도나투스예요. 물론 본인이 배교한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교부시대는 어거스틴이 반대했습니다. 아까 얘기한 그 원리에 따라 세례는 세례를 받는 자나 주는 자나 세례 자체의 거룩성에 기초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거룩성에 기초하기 때문에 평생에 한 번으로 족하다. 어, 그리고 이제 그가 진실로 회개하고 돌아오면 형제로 받고 어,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원리가 있어요. 정통교리는. 근데 재세례파는 이제 그게 없죠. 하나님 잘 섬기다가 타락해서 가면 다시 돌아올 때 다시 세례를 줘야 된다. 세례도 더러워졌다고 보는 거죠. 근데 세례의 기초가 그리스도가 아니고 신자의 삶이 되는 건데 항상 이렇게 신자의 삶에 교회의 기초를 두면 안 됩니다. 그럼 교회가 자지, 우지, 우왕, 장, 혼란스러워요. 진리의 토대를 둬야지 교회가 변함이 없죠. 한번 세례 베푸면 되고 타락했으면 회개하고 돌아오면 되고, 그렇죠. 베드로조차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는데 세 번째 예수님 부인할 때는 욕까지 했다, 험한 말까지 했다는 걸 되어 있는데 주님께서 용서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을 저주하기까지 했는데 사도 베드로가 용서를 받고 구원받았잖아요. 사도로 훌륭하게 일을 감당하셔 하늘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어. 배교를 했다는 것 때문에 재세를 주는 거는. 그래서 이제 칼빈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여기서 얘기하죠. 노바티아누스파가 그랬고, 지금 이 시대에는 칼빈 시대죠. 십육 세기 재세례파들이 그와 똑같은 환상에 빠져 있다. 노바티아누스파 별반 다를 게 없다. 그래서 이제 도나투스의 주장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례받을 때 순결하고도 천사 같고 육체의 더러움이 전혀 물들지 않은 새로운 삶으로 거듭나는 것처럼, 예, 세례받은 후에 누군가 타락하여 떨어나가면 하나님의 무자비한 심판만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결국 이제 불신자가 된 거예요. 세례 다시 받아야지, 그럼. 어. 하나님 무자비한 심판 가운데 있는 자들이 누굽니까? 불신자죠. 회개하지 않으면 하늘 못 가죠. 예수 그리스도 믿지 않으면 하늘 못 가죠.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도나투스는 아니죠. 정통교리는.
도나투스 파더는 은혜를 받은 이후에 잘못 범죄한 죄인은 용서에 대한 소망 여지가 없다. 다시 용서받으려면 다시 그 과정을 처음부터 밟아라. 불신자 상태에서 이렇게 세례까지 다시 줘야 된다. 근데 이제 칼빈의 이 본문에서 그렇지 않다. 주님의 명령을 따라 볼 때 성도들은 날마다 우리의 죄를 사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고 주님 용서하신다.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전생애 동안 계속해서 그렇게 용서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 개혁 이제 이게 성화와 연결된 교리인데요. 한번 용서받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 칭의 되면 신앙생활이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시작된 거지. 믿음으로 칭의가 되면, 이신칭의가 되면 신앙생활은 그때 시작된 거지 끝난 게 아니에요. 시작된 거지. 어. 시작점에 불과하지 완성이 돼서 더 이상 죄도 범하지 않고 살아간다는 건 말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 가운데서 구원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하나님을 속이고 진리가 없는 자다. 이렇게 사도 요한이 분명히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죄를 안 진다. 나는 평생 이제 예수 믿고 나서 거짓말도 한 번도 안 했다. 그때 갑자기 거짓말 했다. 다시 세례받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식이면 무슨 죄든지 죄 지으면 또 세례받고 또 세례받고 그래야 되냐고요. 평생 세례를 수백 번 받아야겠지. 그래서 세례를 한 번 족하고 세례의 거룩성이 세례 자체 거룩성에도 있지 않으니까 주는 자 받는 자 말도 그리스도의 거룩성이니까 한 번 받고, 다만 이제 삶의 현장 가운데 죄를 지었으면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해서 용서를 받는 거 있죠. 어. 그래서 사람들이 신자겠죠. 자기의 범죄 사실을 깨닫고 부르실 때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용서하신다. 이게 칼빈은 기독교에서 말합니다. 그리고 그 증거를 이십사 절에 율법서에서 들고 있어요. 뭐 율법서라는 건 특별히 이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인데 그 안에서 보면은 이제 창세기 많이 있죠. 유다도 자부와 며느리하고 모르고 한 거긴 하지만 간음죄를 졌죠. 근신, 근친상간에. 물론 모르고 한 거예요. 그러나 어쨌든 근친상간이라는 죄를 안 진 건 아니에요. 유다는 음행에 빠지고 싶어서 본성의 법의 한계를 넘어서 자기 아들의 아내에게로 들어갔다. 창세기 삼십팔 장 십육 절. 하나님 정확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모르고, 아, 며느리인 줄 모르고 성관계 했지만 그것은 결국 죄죠. 응.
그러나 이가 어, 버림받긴커녕 족장으로 높임을 받았다. 예, 맞아요. 그리고 그 유다 지파에서 다윗 또 예수 그리스도 나오셨어요. 예. 그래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합친 게 유대 왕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는 거죠. 율법서에도 증거한다. 율법서에도 이렇게 유다 이야기도 그렇고 시몬과 레위도 학살했죠. 학살, 학살이죠. 학살. 어, 그 자기 누이에게 저지른 추행을 복수하고자 세겜 사람들에게 해서는 안 될 짓을 했죠. 어, 그래도 예, 그들 다 레위 지파, 시몬 지파가 돼서 열두 지파에 들어가니까 신약에서 열두 사도에 비견할 분들이니까 예, 버려진 사람들은 아니죠. 음, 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이 더더욱 분명하게 오히려 창세기에 이런 역사를 통해 드러나죠. 이런 죄를 져서도 이웃을 학살하는 죄를 졌지만 그들은 분명히 아버지의 지적을 받고 회개했을 거고 용서받았을 거다. 이렇게 이제 그게 이제 성경의 본문이 없지만 추정할 수 있다는 거죠. 다윗도 말할 거 없죠. 다윗도. 예. 그리고 이제 이십오 절에는 선지자들의 증거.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에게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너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리라. 예레미야 삼 장 십 절. 이것은 이제 이 시대가 예레미야 시대가 이스라엘 멸망이 된 시대예요. 유다가 유대 왕국이. 그러니까 이것은 예언적으로는 이스라엘, 즉 유대 왕국을 말한다. 다시 회복될 것을. 너희가 바빌론에게 끌려가지만 언젠가는 회복될 것이다. 라는 내가 노를, 진노를 한없이 품지 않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원리적으로 그쵸, 선지자들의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끝없이 용서하셨다는 걸 알 수 있죠. 범죄하지 않은 사람이 없사오나 주께서 예, 그들을 용서하신다. 이런 이제 예, 말씀도 있고요. 그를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주께서 날마다 죄를 위해서 희생을 드릴 것을 율법에 제정하셨다. 이것도 헛된 것이 아니다. 칼빈 말한다. 민수기 이십팔 장 삼 절 이하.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은 뭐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끝없이 용서하실 것을 율법의 제도에 마련해 놨다는 거죠. 만일 그의 백성들이 계속해서 죄의 질병에 휩싸이게 될 것을 미리 예견하지 않으셨다면 주께서 이러한 제도 자체도 세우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칼빈은 말합니다. 이십육 절 신약시대 신자들이 베푸신 긍휼도 구약시대의 성도들의 죄를 용서하셨던 하나님께서 그 자비하심으로 이제 새언약의 교회 성도들에게도 어, 용서를 하신다. 끝없이. 그래서 여기 이제 베드로가 나오네요. 그쵸? 예수 그리스도를 세 번이나 부인했죠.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 용서하셨죠.
데살로니가 교인들 가운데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징계를 말하면서 바울이 여전히 회개하면 하나님 용서하신다고 권면했죠. 예. 고린도 교회의 가증스러운 악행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데 예, 두 교회 모두 주님의 긍휼하심에서 제외되지 않았다. 이렇게 칼빈은 말합니다. 부정, 음행, 온갖 방종 가운데 있어서 다른 이들보다 더 많은 죄를 지은 바로 이들에게 사도는 회개하라고 분명히 촉구하고 또 왜? 용서하시니까. 용서를 하시지 않으실 건데 회개하라는 말을 하실 이유가 없죠. 하나님께서 회개하라. 그것은 회개하면 용서하신다는 말이에요. 시편 팔십구 편 삼십 절 삼십삼 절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리로다. 예, 이 말씀이고요. 우리는 사도신경에 언급된 순서를 볼 때에도 제삼의 은혜가 계속적으로 그리스도의 교회에 남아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예, 사도신경에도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십팔 절 하나님의 긍휼은 자의로 범한 죄도 용서한다. 지금 뭐냐면 의도적으로 죄를 져도 회개하면 용서하세요. 그리고 이제 다윗도 있죠. 어, 칠계는 실수로 범한다고 할 수 있으나 살인교사죄는 의도적이었죠. 어, 그 칠계를 덮기 위해서 살인교사죄를 줬어요. 바울이, 아, 바울이, 다윗이 용서받았죠. 에, 베드로도 그렇죠. 어쨌든 의도적으로 본인이 악의적으로 주님을 저주까지, 예수님을 저주까지 했죠. 용서받았어요. 고대교회 신뢰 이십구 절, 고대교회도 여러 저술들, 교부들의 문헌들을 봤을 때, 예, 하나님 끝없이 용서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렇지. 사실 고대 저술들이 날마다 용서받는 죄들을 육체의 연약함 때문에 생긴 다소 가벼운 잘못을 이해하고 더 악한 범죄에 대해서 엄숙한 회개는 세례마시나 다시 반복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다는 걸 나도 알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벼운 과실과 좀 중죄가 있는데, 그렇다 해서 가벼운 과실도 가볍게 보아서는 안 된다.
어, 그렇죠. 물론 이제 중죄는 공적으로 다스리는데 가벼운 과실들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회개하고 용서받는 거죠. 네, 그걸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대교회도 하나님 항상 용서하신다. 그래서 가벼운 과실들, 그러니까 평소에 수찬정지를 당할 만큼 죄를 짓지 아니한 죄들은 각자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용서를 받고, 수찬정지를 해야 될 만큼 심각한 죄는 교회가 시벌을 합니다. 수찬정지를 명하고, 그럼 거기에 순응하면 해벌을 해줍니다. 뭐 육 개월 동안 수찬을 정지합니다. 그럼 교회를 떠나지 않고 순종하면 육 개월 후에는 해벌해주죠. 어. 그래서 시벌과 해벌을 통해서 용서를 받아요. 예, 그러나 어쨌든 그렇게 큰 죄라 하도 어, 시벌 해벌 제도를 통해서 용서를 받죠. 예. 뭐 견책이나 권고는 더 작은 거니까 어, 목사님이나 당회가 찾아가서 그 죄에 대해서 묻고 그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애통하면 거기서 그거를 공론화하지 않고 사하고 수찬정지 허락하는 그런 게 있어요. 목사님과 당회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고대교회 신뢰를 통해서 칼빈은 이렇게 가벼운 과실들은 신자 개인이 날마다 주께 용서를 받고, 무거운 죄는 치리회가 교회법의 절차를 따라 시행하고 용서한다. 시벌하고 용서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여기까지 제일 장 예, 오늘 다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